신학기 초니까 우리 엄마들의 모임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볼까 합니다. 새 학기가 되면은 많은 부모님들께서 모임에 많이 참석을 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는 교육 정보들이 많이 미디어를 통해서 오픈이 된 상황이고 언제 어디서든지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교육 정보를 위해서 만나는 만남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데도 그래도 여전히 저도 일하면서 오전에 카페 같은 데 가 있으면은 엄마들께서 모이셔가지고 막 교육 얘기하는 게 여기저기서 들리더라고요. 일단 제가 경험했던 이제 엄마들 모임의 첫 번째 유형은 정치형 모임들이 있습니다. 힘겨루기 같은 그런 모임들이 있더라고요. 뉴스에서만 정치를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회사에서도 그리고 학교 석사, 박사를 들어가서도 그렇고 <laughs> 사람이 모이는 곳이면 어디에서든 정치 현상이 있어요. 심지어 아이들의 세계에서도 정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저도 이제 아이들 가르치면서 그런 부분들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어요. 은근히 이제 뭔가 이렇게 주도하는 친구가 있고 그 친구들의 동조하는 무리들이 있고 <laughs> 이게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정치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엄마들 모임은 말할 것도 없겠죠. 아무래도 사회 경제적인 지위에 따라서 혹은 교육 정보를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께서 이제 다른 엄마들에게 대해서 뭔가 모임의 주도권을 행사하는 그런 모임이 있더라고요. 이제 겉으로 드러내놓고 내가 이 모임의 주동자다라고 말은 하지는 않지만 아마 이제 몇 번 모임을 참석하다 보면 가장 발언권도 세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나 은근히 이제 다른 엄마들의 동조를 불러오는 그런 엄마분들이 계시죠. 일명 돼지 엄마라고도 하지만 사실은 그런 이름을 붙이지 않더라도 어떤 모임이든지 그런 분들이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한 분에게만 힘이 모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또 민주적인 움직임들도 생겨요. <laughs> 그래서 뭔가 힘의 균형을 좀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엄마들이 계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발언을 하거나 하면 은근히 이제 배척당하게 되면서 정말 작은 정치 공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되는 그런 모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임에 많이 참석을 하게 되면 주도하시는 분의 입김이 가장 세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스스로 주체적으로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발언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시기가 쉽습니다. 발언을 한다고 하더라도 간섭을 받거나 은근한 제지를 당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치를 보게 되는 그런 모임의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모임의 유형 중에 이제 대표적인 모임 중에 이제 사교육의 정보가 나누어지는 모임이 있어요. 이게 많은 엄마들께서 가장 흔하게 주변에서 접할 수 있는 모임인데요. 그 모임에 갔다고 해서 늘 사교육 정보가 계속 계속 나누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대화의 한 7, 80% 이상이 <laughs> 사교육 정보만 계속 나누어지고 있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그 힘의 원리에 따라서 교육 정보량을 가장 많이 갖고 계시는 분이 이제 갑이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모임에서는 자기 아이가 어느 학원을 보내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 혹은 아이의 성적을 올리게 되었던 그런 정보를 가진 분들께서 자신이 다녔던 교육 브랜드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입소문을 내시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케팅에서는 바이럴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자연스럽게 브랜드 홍보가 이루어지는 <laughs> 그런 어떤 커뮤니티에 나를 찾아가서 노출하는 셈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모임 유형은 또 무엇이 있냐면 정말로 심심해서 모이는 엄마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눈 떠보니까 엄마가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이가 학교나 유치원에 가고 좀 시간이 많아지셨을 때 정말로 이렇게 심심해서 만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이 주로 나누어지기도 하고, 물론 그 안에 이제 교육 정보도 있겠지만은 연예인 이야기라든지 옆집 엄마 뒷담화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로 나누어지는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한두 번만 참석해 보아도 주로 모임분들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나누어지는 대화의 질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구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그거를 또 나도 심심하기 때문에 찾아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만의 커뮤니티가 정말 유흥이나 정말 심심해서 모이는 것이 목적이라면 또 그 목적에 맞는 그런 만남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잔재미를 나누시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그런 모임의 유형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좀 바람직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다면 성장형 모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엄마표 영어를 위한 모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독서 모임이라든지 요즘에는 이제 글쓰기를 연습을 함께 해보고 싶다, 캘리그라피를 배우고 싶다, 어떤 좋은 습관 만들기, 루틴을 위해서 모이는 온오프라인의 모든 모임들도 다 여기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장형 모임이면 당연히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임보다는 본인의 기호에 맞고 그리고 본인이 정말 성장을 하고 싶어서 모이는 모임이기 때문에 이 모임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오래전에 이제 영어 독서 모임에 오랜 기간 참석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모임이 오래되다 보니까 너무 친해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laughs> 그런 그 교육 정보만 막 계속 얘기가 나누어진다든지 아니면 자식 이야기에 너무 몰두해가지고 그런 얘기들만 이렇게 나누어진다든지 그런 어떤 모임의 성격이 조금 이렇게 변질되기도 하거든요. 이런 성장형 모임도 너무 이제 이 프로이드 심리학의 용어를 빗대어 말을 해보자면 초자아가 강하신 분들이 주로 이런 그 성장형 모임에 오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좀 완벽주의적인 어떤 관점을 나도 모르게 흡수하게 되는 그런 모임이 되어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너무 열심히 있는 엄마들이 주변에 다 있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모든 것들에 뭔가 최선을 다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예, 자녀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진심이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엄마표 학습이라든지 정당한 것을 가르치는 것에 너무 목을 메고 계시다 보니까 자녀와의 관계에 좀 틈이 없다고 할까요? 너무 이제 완벽주의적인 그런 어떤 모습으로 치닫다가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의 특징은 나의 열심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나의 열심을 아이의 열심과 착각하기 쉽다라는 것이 가장 큰 맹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너무 자녀에게 자신을 투사하는 부모님들이 이런 어떤 성장형 모임에 너무 이제 많이 매달리게 된다면 부모 자녀 관계로 봤을 때는 꼭 바람직하다고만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나는 자녀는 자녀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이야, 내 인생이 중요해 해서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이제 모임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가장 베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부정적인 어떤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녀를 조금 빼시고 엄마라는 어떤 아이덴티티가 아니라 내 이름 석자를 아이덴티티로 가지고 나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임으로 가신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에 그리고 자녀에게도 좀 긍정적인 영향이 미쳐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것은 좋지 않다. 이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어떤 모임에서든 이제 심지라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심지가 없으면 사실은 이렇게 휘둘리기도 쉽고 꺾여지기도 쉬운 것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 떠보니까 엄마가 되어 있었다거나 혹은 나만의 어떤 철학을 만들기 이전에 아이의 학령기에 접어들어서 어느새 이제 여러 가지 모임에 참석하게 된 경우에는 자신만의 어떤 교육 철학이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휘둘리게 되는 그런 아이의 학령기를 보내게 되기도 쉬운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심지가 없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냐면 이제 이건 이제 심리학적인 용어로 의존성이 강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심리학계에서 인간이 성장한다는 것에 있어서 가장 기준점으로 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실은 이 의존성에서 벗어나서 자율성을 이제 개발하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의존성을 키우는 교육을 받아왔었기 때문에 스스로의 생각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얻지 못하면서 부모가 되어 온 분들이 참 많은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가 자꾸 이제 이웃의 어떤 영향력을 찾아다니게 되어 있어요. 그런 모습 중에 하나가 나도 모르게 가게 되는 여러 가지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모임에서 나오는 정보에 너무 이제 기대게 된다거나, 그러니까 내가 중심을 잡고 이제 가지치기를 하기가 쉽지 않고 남이 좋다고 하면 자꾸 따라가게 된다라는 것은 이 의존 성향이 좀 강하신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성향을 아이한테도 물려주게 된다라는 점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이제 모임에서 어떤 정치적인 부모가 사회의 급을 나누는 그런 어떤 철학을 자꾸 이야기를 하면서 사교육으로 몰아가기 시작하면 이분들은 이제 정신을 못 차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나만 늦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이제 본인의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너무 이제 지나친 사교육에 아이를 보낸다든지, 교육의 본질에 대해서 깊이 있게 스스로 사고하고 철학을 가지시지 못하고 학원 선생님의 말이 더 중요하다든지 뭐 이런 상황을 겪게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아이들 역시도 이렇게 부모님처럼 이제 학원 선생님의 말이 더 중요하게 되고, 스스로 사고하지 못해서 늘 이제 누군가가 나에게 무엇인가 해주어야지만 움직이게 되는 그런 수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기가 쉽다라는 것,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이제는 사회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떻게 나만의 어떤 고유한 정체성을 찾아서 자신감을 얻고 이웃과 소통하고 적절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게 중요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어른이 너무 쉽게 되어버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판적 사고력도 많이 떨어지게 되고, 이제 비판적 사고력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또 창의성인데, 이 창의적인 생각을 키우기가 어려운 상황이 어른 세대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와서 우리 아이들 세대까지도 이제 좀 피해를 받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제 심리학 수업을 그동안 하면서 아이 내면에 있는 것을 좀 끄집어내는 간단한 활동들을 해보면은요, 이제 아이들이 생각외로 재미있어 해요. 이런 활동들 많이 해봤냐라고 하면은, 고등학교 3학년인데 그동안 이렇게 많이 못 해봤다. 뭐 캠프에 가서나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주체성보다는 자율성보다는 이제 의존성에 치우친 삶을 우리 아이들이 살아오게 되다 보니까 이 문제가 계속해서 대를 이어서 우리 후대에까지도 전해지게 되는 악순환이 이미 너무 심하게 고착화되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타까울 때가 있거든요. 요즘에 너무나 이제 사교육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든지 저출산임에도 불구하고 높아지는 사교육비 의존 현상은 사실은 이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너무나 심각한 문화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의존성이 강하고 이제 타인의 어떤 그런 급을 나누는 정치형 의사소통 구조에 너무나 노출이 되어진 아이들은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실패를 마주하게 되었을 때 그 바깥을 바라보던 그 세계관, 급 나누는 세계관이 어느새 자기에게 향해 있다라는 그 사실에 마주하게 될 터인데 이게 너무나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 우울증 100만 명 시대, 혹은 정말 어쩔 수 없어서 이제 일을 하게 되어 가다 보니까 자기의 삶을 주체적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에는 굉장히 미숙한 사람들이 더더욱 많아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쩌면 우리 사회의 이런 암울한 모습은 우리가 스스로 주도하지 못하고 제대로 소통하지 못하는 그런 문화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임 문화와 더불어서 한번 나누어 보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